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시즈오카라는 일본의 한 도시에 와 있어요. 여기는 이제 녹차가 되게 유명한 도시인데 제가 옛날부터 진짜 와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시즈오카에 오게 되어서 너무 즐기고 있습니다. 지금 시즈오카의 패러글라이딩이 좀 유명하단 말이에요. 여기 앞에 보시면 스카이 아사기리라고 패러글라이딩 업체가 있어요. 여기 이제 스카이 아사기리랑 패러글라이딩 스쿨이란 두 업체가 있는데 저는 스카이 아사기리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안쪽으로 가서 뭐 교육이나 이것저것 받아야 되거든요. 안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요걸 작성해야 돼요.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패러글라이딩 하기 충분하십니까?
음. 아, 충분하지. 난 어, 무조건 충분하지. 사고가 발생했을 때 원인과 관계없이 어? 우리가 책임지란 말인 것 같은데? 사고 났을 때? 비행시간은 날씨에 따라 달라진다. 칠십오 킬로그램 이상인 경우 안 된다. 달리기를 잘 하지 못하면 위험하다. 저는 칠십오도 안 되고 충분히 달리기 때문에 가능할 것 같습니다.
で、上に行くと、 You take smartphone,
はい。
はい.
take picture, you front, take off, it's run
아, はい, 랄랄라.
and flying and you sit down.
はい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약간 말 걸어볼까?
어, 뭐라
어디서 왔는지 궁금해서. すいません. Where are you from? 시즈오카?
あ、山梨。
야마나시. 아, 가와구치코 야마나시.
Next to <laughs>
すごいです。We 가와구치코.
河口湖。
Yesterday.
Yes, yesterday.
아, はいはい。
あ、あ、あ、Where are you from?
Play play. 아, 韓国人です。
韓国。
はいはいはい。
あ、
いただいてよろしい。
今日はパラグライディング初めて。
初めて、初めて。
あ
初めて。 Scare scare.
スケ
어, you go 뭐래? 가, 갔냐고? 코리아. 어. 아, no no.
No, no, あ、no, no.
아, 아, 아. 私は日本好きです。愛してるよ。
愛してる。
아, 아.
な、日本初めて。
에이.
えTravel travel.
아, 예. Travel, travel. 어.
綺麗。
日本綺麗です。
日本綺麗。
예. 私 코리아 no no.
No, no.
Only Japan.
お兄ち ゃん。
Good good. Really really. How old are you?
あ、twenty-six.
아, 아, 아,
Yeah.
아, twenty-eight. 네, best couple. 어. Best couple. 뭘 뭐라 해야 되지? 네. 저, 저, 잘 어울려요.
これもお名前。じゃあ、よ名様お支払い先にいいですか？
はい。
それで準備ができたら。
이제 교육 다 받으면 이렇게 버스를 타고 갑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날씨만 좋으면 후지산을 보면서 패러글라이딩 할 수 있거든요. 그거 하나 기대하고 왔는데 제가 이제 삼 일 전에 도착을 했는데 일단 삼 일 내내 후지산 안 보였어요. 그래서 오늘 패러글라이딩 하면서 후지산 보면 정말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えー、韓国ににかい行きました。
はい。ああ、どこに行きますか？
ピョンチャン、ムンギョン。
문경.
문경, 아, 문경을 어떻게 하시지?
아.
와.
아, 여기가 이제 뭐지? 대기하는 장소인가 그럴 거예요. 와, 자연 미쳤다. 초록초록해 전부. 짐을 잠깐 놔두고 이제 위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How much is from here to Korea?
아, 삼만엔, 삼만엔.
삼만 원, 삼만 원.
はいはいはい.
So expensive.
So expensive.
아, I'm full, I'm full.
삼만です。 삼겹살.
삼겹살. 아,
美味しいです、美味しいです。
美味しい。
아, I love ramen.
ラーメン。
네,
あ
주고받아야지 이렇게.
그, 그치.
Give and take 해야지.
바로 안 나온다.
여기가 이제 비행장이고요. 아, 너무 기대된다. 무섭기도 하고.
긴장되십니까?
아, 네. 미칠 것 같아요.
두려움을 이겨내십시오.
네. 저를 넘어야죠. 언제까지 저 안에 갇혀 있을 수는 없으니까 저를 한번 넘어보겠습니다.
아주 멋진 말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Ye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유튜버 です。
え ?YouTuber?
아, 有名유튜버じゃありません。
YouTuber? Korean YouTuber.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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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YouTube name. あ、あれか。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렇게 장비 착용하고 이렇게 나가면 됩니다. 와, 무서워. 아까 제가 후지산이 보인다 했는데 오늘 날씨가 구름이 좀 가려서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많이 아쉽다 이거는. 근데 패러글라이딩 하는 것 자체로 좀 의의를 두겠습니다. 쫄지 마! <laughs> 와, 와, 씨. 와, 와, 와,
うわマジすごいな。
와, 대박. 이제 제 차례거든요. 너무 너무 떨려요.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お願いします。 Ready?
아, はいはい. 오!
하나, 둘, 셋, go!
Run, run! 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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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와, 뭐, 뭐, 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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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와! 아, 뛰어. 오! 오! 와! 와, 미쳤다! 와! 와! 와, 나 너무 무서워. 근데 좋아. 오! 와! 와! 綺麗です、綺麗です。 와! 아, すごいです。 와! 와, 진짜 예쁘다. 와. 와. 후지산은 안 보이신다고 합니다. 여기 선생님이 많이 아쉽네요.
아, 토할 것 같아. 야, 그만.
あ、ローラーコースター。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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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I'm scared.
あ、no.
<laughs> ゆっくりお願いします。
あ、ゆっくり、はい。
はいはいはい。
わかりました。
이렇게 도착했어요. 우와, 내려간다, 내려간다. 우와, 우와, 우호, 우와, 와, 와, 와.
하나, 둘. I'm sorry.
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오, 와, 아, 아, 大丈夫です、大丈夫です。
<laughs> I'm sorry. 大丈夫です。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はい。
お願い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아, 씨, 토할 뻔했네. 와. 아, 근데 기분은 너무 좋거든요. 아, 근데 토가 여기, 아우, 목 끝까지 차올랐어. 하, 어쨌든 이렇게 패러글라이딩 잘 마무리했고요. 요약하자면 너무 좋은데 토가 너무 쏠린다. 그래서 진짜 잊지 못할 경험이었습니다. 완전 완전 무조건 추천. 한국에서 제가 안 해봤거든요. 일본에서 처음인데 후지산 못 본 게 진짜 너무 아쉬운데 만족합니다 그래도. 네, 이렇게 패러글라이딩 마무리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좋았지만 토가 너무 쏠렸다. 근데 정말 잊지 못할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패러글라이딩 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